사망을 했죠. 때려가지고. 근데 살인에 대해서는 무죄가 나고 다른 거를 인정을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저희가 지난해 십이월에 한번 보도를 해드렸던 그 사건이 발생했을 때 보도해드렸던 내용인데요.
예.
아내가 일흔, 일흔여섯이고 남편이 일흔아홉인데 이제 집안에서 이제 실랑이가 벌어진 거예요.
음.
아침 열 시경이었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이고요. 아침 열 시경에 이 남편이 원래 좀 한 십 년 전부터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거동이 좀 어려운 상태였는데다가 고관절 수술까지 받으면서 이게 지팡이 없이는 좀 생활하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최근 들어서는 치매 증상까지 나타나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내한테 욕설을 하면서 그날 아침부터 자신이 들고 있던 지팡이로 아내를 폭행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랬더니 이제 아내가 더는 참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남편을 넘어뜨리고 그 지팡이를 빼앗아서 자신도 남편을 폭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차례 폭행을 했다고 하고요.
음.
그런 다음에 남편이 쓰러져 있는 걸 그대로 두고 양로원에 갑니다. 갔다가 한 저녁 일곱 시쯤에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보니까 남편이 그 자리에 그대로 쓰러져 있는 겁니다. 확인해 보니까 이미 사망을 한 뒤였고요.
음.
다른 가족들에게 바로 알리고 경찰에도 신고를 해서 살인 혐의 등으로 검거가 됐는데 재판에서 살인은 무죄, 그리고 상해 치사 혐의로 유죄가 인정이 돼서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이 나왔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손수호 변호사 무슨 의미인가요, 이거는?
네, 사실 어, 사람이 이제 사망한 결과는 동일하죠.
예.
하지만 형사적으로 처벌하기 위해서는 어떤 죄에 적용되는지, 어떤 죄에 해당하는지를 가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살인죄와 상해치사죄의 법정형이 다르고 실제 처벌 수위도 다르기 때문인데요.
예.
처음부터 살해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어, 이제 죽이기 위해서 행위를 했다면 살인죄가 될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 단순히 상대방을 때리는 정도의 고의가 있었다.
음.
상대방을 다치게 하기 위한 고의로 폭행을 했는데, 상해 행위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좀 정도가 심해서 사망했다라고 한다면 살인의 고의는 없으니까 살인죄는 아니고요. 상해치사죄가 됩니다. 그럼 법정형의 차이가 상당히 있고 또한 집행유예가 어, 이제 나오는 경우 가능성도 확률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거든요.
음. 예.
따라서 어떤 고의를 가지고 어, 이제 아내가 남편에게 행위했는지를 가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죠.
그런데 이 할머니 보면은 그동안에 십몇 년, 수십 년을 맞아왔다는 거예요. 폭행을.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가족들, 유족들이 할머니를 위해서 탄원서를 낼 정도였어요.
예.
그러니까 술만 먹으면 이 남편 되시는 분이 지속적으로 폭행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물론 이제 남편분이 수술도 받고 이래가지고 치매 증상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할머니가 오랫동안 폭력과 폭행에, 그러니까 가정폭력이죠. 가정폭력에 시달렸다고 하는 것이 입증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국민재판 이걸 했거든요.
예.
국민재판 배심원단이 볼 때 이건 고의가 없다. 자기가 맞고 있는 상황에서 지팡이를 뺏어가지고 때린 거잖아요. 그 말은 정당방위 성격도 있는 거죠.
음. 음.
계속 맞다가는 자기가 죽을 수도 있고 피해를 당할 수도 있다는 것들 때문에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남편을 넘어뜨리고 넘어진 남편에 대해서 이제 지팡이로 때린 건데, 물론 왜 때렸냐 하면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저 할머니 입장에서 보면 아주 오랫동안 가정폭력에 시달리는 분으로서 이렇게 맞는 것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 분노 이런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더 이상 맞았다가는 본인의 몸에도 상처가 깊어질 수 있다는 위협감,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남편에 대해서 폭력을 가하게 되는 요인이 됐다고 봤기 때문에 손수호 변호사 얘기했듯이 살인하려는 고의를 갖고 한 건 아니라는 거죠.
예. 음. 예.
그러니까 본인을 방어하기 위한 방법으로 어, 폭행을 가했지만 그것이 결국 살인까지 가게 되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지만 고의가 없었기 때문에 아마 상해치사로 처벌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배심원들이 상해, 그 살인의 고의가 없다라고 판단한 거는 아마도 이 두 부부의 관계를 좀 살펴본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어, 이 두 부부가 뭐 폭언이나 폭행을 이제 아내가 굉장히 많이 오랫동안 시달렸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폭언이나 폭행의 정도가 막 너무 엄청나게 지나쳐가지고 아내가 정말 살해의 마음을 얻을 정도, 그 정도는 아니었다라고 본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당시에 폭행이 있고 나서의 그 다음 상황도 좀 본 것으로 보이는데요. 폭행하고 나서 그냥 이 아내는 그냥 남편이 다시 일어날 줄 알고 본인은 그냥 양로원에 그냥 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음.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이 경찰에 신고를 한 사람도 아내였기 때문에 만약 정말 처음에 그렇게 살인의, 살인의 고의로 뭔가 했다라고 하고 그리고 실제 그러한 결과 발생을 확인까지 했다라고 하면 도망치거나 뭐 잠적하거나 그런 행동을 보였어야 되는데 그런 어떤 사건 이후에 그런 어떤 정황이나 이런 것도 함께 배심원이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놓고 차에서 잠든 취객을 골라서요. 금품을 훔쳐오던 이인조 도둑이 붙잡혔습니다. 홍주환 기자의 리포트.
한 남성이 차량으로 다가가 문을 열고 내부를 뒤집니다. 잠시 뒤 차량 옆에 있던 다른 남성과 함께 뛰기 시작합니다. 오십 대 이모 씨 등 두 명이 차 안에서 잠든 취객의 금품을 훔치고 도망치는 모습입니다.
근데 대리가 안 와서 기다리다가 안 와가지고 조수 잠이 들었어요. 눈 떠보니까는 시계랑 핸드폰이 없더라고요.
이 씨 등은 대리운전을 요청한 취객들이 차량 비상등을 켜놓고 문도 잠그지 않은 채 잠이 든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이들은 운전자가 잠이 든 차량을 발견하면 대리기사인 것처럼 말을 걸어보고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대리기사 불렀냐고 말을 시켜보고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실행에 옮기는 피해자분들은 시계를 풀고 주머니를 뒤져도 이미 깊은 잠에 빠져서 피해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고요.
이들은 이런 방식으로 범행을 저질렀는데 열흘간 훔친 명품 시계나 휴대폰 금액만 이천오백만 원에 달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별다른 직업이 없는 이 씨 등은 생활비를 벌 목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이 씨 등 두 명을 특수절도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MBN News 홍주환입니다.